안녕하세요. 저는 피엠인터내셔널 건강관리 전문가 저 서희 매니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기 앞에서 소개해 주신 것처럼 저희는 지금 부부 사업에서 지금은 가족 사업으로 또 70대를 바라보는 저희 엄마와 이번 스텝업을 통해서 두 아이들까지 참여해서 저희는 지금 가족 사업으로 함께 비즈니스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가족 건강을 PM으로 인해서 가족 건강을 지킬 뿐만 아니라 PM으로 인해 한 가정에 두 개 파이프라인의 소득을 만들었고요. 저희는 이곳으로 지금 미래를 준비하는 과정에 있습니다. 오늘 저희의 그 가족 PM 사업으로 우리 가족이 누리고 있는 혜택과 그리고 그 혜택을 누릴 수 있게 해준 제품에 대해서 제가 좀 강의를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저를 처음 보신 분도 있어가지고 제가 제 소개 간단히 하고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저는요, PM 사업을 하기 전에는 의료원에서 근무했던 13년차 간호사였습니다. 여기가 저의 첫 직장이었고, 또 결혼과 육아, 출산까지 함께한 곳입니다. 근데 두 아이를 키우다 보니까 이 3교대를 할 수 없었기 때문에 퇴직을 했고요. 아이를 키우고 나서 저는 다시 의료원으로 돌아가려고 하던 시점에서 제가 이 PM 사업을 결정하게 됩니다. 근데 제가 안 돌아가고 PM 사업을 한다고 하면 많은 사람들이 질문합니다. 왜 간호사로 다시 돌아가지 이런 사업을 하고 있냐라는 질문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이 PM 사업과 그리고 간호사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혹시 알고 계신가요? 첫 번째는요, 둘 다 건강을 다루는 일입니다. 간호사는 환자의 건강을 돌보지만 PM은요, 건강과 그 건강기능식품을 통해서 질병을 예방하고 관리하는 점이라는 거고요. 두 번째는 사람을 돕는 일입니다. 간호사는 환자의 회복과 치료를 돕지만 PM 사업은 건강한 삶을 살도록 제품과 건강 정보를 제공하고 또 재정적으로도 도울 수 있는 일입니다. 세 번째는요, 전문성도 필요해요. 간호사는 의학 지식과 실무 능력이 필요로 하지만 또 PM 사업은요, 건강, 영양, 그리고 또 네트워크 마케팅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또 네 번째는 둘 다 신뢰가 기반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 이러한 이유 때문에 이 PM 사업에 굉장히 자부심을 느끼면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저와 같은 생각이신가요? 네. 간호사가 안정되고 보람 있는 직장이지만 또 어떻게 보면 또 은퇴를 해야 되고 또 육체적인 한계가 있었기 때문에 되게 그런 상황에서 이 PM 사업을 선택한 이유는 시간의 자유와 또 나의 능력만큼 소득의 확대의 가능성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이 PM 사업을 지금 즐겁게 하고 있고요. 제가 PM 사업을 하기 전에는 건강기능식품을 먹었을까요? 안 먹었을까요?
네, 저는 먹지 않았습니다. PM을 먹기 전에는 건강기능식품을 먹지 않았는데 워낙 또 20대라서 제가 건강하다라는 그런 자부심이 있었고요. 또 두 번째는 의료인이다 보니까 약간 질병과 그 증상, 치료에 대한 게 굉장히 초점이었어요, 저는. 그래서 영양이나 건강기능식품에 대해서는 약간 무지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병원에서 오랫동안 근무를 하면서 그 많은 약들을 보면서 먹어야 할 약도 있지만 예방적으로 처방되는 약들, 그리고 또 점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늘어나는 약들, 그리고 제약회사의 그 로비에 따라서 매번 바뀌는 신약들, 그런 것들을 보면서 저는 약을 별로 좋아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먹던 건강기능식품이 그 안에 첨가제, 부형제, 색소들이 들어가는 걸 보면서 저는 그것도 약의 일부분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그렇게 먹지 않았던, 식사도 제대로 먹지 않았고 3교대를 하면서 건강기능식품도 먹지 않았던 저는 건강했을까요? 네. 이렇게 많은 증상들과 질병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 초반에 갔을 때 전염병 등으로 발령이 나면서 한번 크게 건강을 잃게 됩니다. 바로 폐결핵이라는 것을 전염이 됐었어요. 그래서 저는 보면은 환자는 잘 돌봤지만 막상 제 몸은 돌보지 못했던 간호사였던 것 같습니다. 결핵은 완치되면서 좋아졌지만 저에게는 항상 두통과 아토피 이런 것들이 항상 달고 다녔었어요. 그러던 도중에 이 PM을 전달받았고 두통이 좋아지면서 제 건강이 좋아지는 걸 느끼면서 아, 진짜 영양이 진짜 중요하고 건강기능식품이 필요하구나 라는 걸 느끼게 됐고요. 그래서 지금 이 일을 전하고 있습니다. 간호사였던 저조차도 영양의 중요성을 알지 못했는데요. 우리가 먹고 살 것이 없었던 시절에는 3대 영양소가 중요했었어요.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우리 몸의 구성 성분이고 에너지원이 되는데 시간이 지나 우리는 5대 영양소로 바뀌었어요. 바로 비타민, 미네랄이 추가가 되었죠. 보니까 우리가 에너지를 우리가 신체가 정상적으로 기능을 할 수 있기 위해서는 비타민, 미네랄이 필요하다는 걸 알게 됐고 연구가 발전되면서 건강 유지에 더 중요한 역할을 하는 요소들이 더 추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7대 영양소예요. 바로 물과 식이섬유가 바로 추가가 됐는데요. 물은 온도를 조절하고 생명 유지에 필수적이죠. 그리고 식이섬유는 장 건강과 대사 기능에 중요하고 혈당에도 굉장히 도움이 되는 것입니다. 과거에는 생존과 에너지 공급이 중요한 개념이었다면 지금은 건강 유지와 질병의 예방이 아주 중요한 목표가 된 것입니다. 근데 이렇게 이런 영양소들을 골고루 섭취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경우에 우리는 이렇게 많은 신호를 보냅니다. 근데 우리는 이런 신호들을 대수롭지 않게 생각을 하고 넘어가기 일쓰죠. 근데 이런 것들을 방치하면 우리는 질병으로 넘어가는 것이고 그렇게 가기 전에 관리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필요한 영양소들을 음식으로 섭취하면 참 좋은데 지금은 그러지 못하고 있죠. 그런 이유는 이 환경적인 요인이 큽니다. 농약, 환경오염, 다작으로 인해서 토양의 영양분이 감소되고 또 우리는 칼로리가 엄청 높지만 영양소가 충분한 음식을 먹지 않고 있습니다. 저도 바쁘다는 핑계로 배달의 민족 이런 거 많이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의학 발달로 인해서 이렇게 많은 약들을 먹기도 합니다. 우리는 섭취해야 하는 영양소는 점점점 줄어들고 그리고 필요한 영양소는 점점점 늘어나는 게 바로 지금 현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쁜 사과 한 알이요. 지금은 현재 한 알이 과거의 26개의 철분과 동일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음식으로 채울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건강기능식품을 먹는 이유입니다. 그랬을 때 저는 어떤 영양제를 골랐냐면요. 이 네 가지를 봤습니다. 첫 번째는 원료, 천연인지 합성인지를 봤고요. 두 번째는 얼마나 안정한가. 그리고 저는 간에 부담되지 않는 제품을 골랐습니다. 그리고 내가 먹었을 때 충분히 흡수가 되고 이용이 되는지를 이 네 가지를 기준으로 저는 피엠을 선택을 했고요. 천연과 합성의 차이는요, 원료와 생산 방법, 분조 구조가 굉장히 다른데 크게 구분하는 것은 바로 이 원료와 첨가물입니다. 천연 제품은 과일, 채소, 곡물, 동물성 식물에서 추출했기 때문에 안전하고 장기 복용을 해도 안정이 되게 높습니다. 그런데 합성 제품은요, 석유화학 물질이나 합성 공정을 통해 인공적으로 제조를 하기 때문에 우리가 장기간 고용량을 먹었을 때 신장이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피엠은 어떤가요? 네, 무방부제, 천연 감미료, 천연 향료로 바로 첨가물이 들어가 있지 않죠. 그래서 타 제품보다 조금 유통기한이 짧습니다. 두 번째, 안전한가. 피엠을 검색해보면 국제적인 인증을 받은 것이 너무 많이 나옵니다. 저도 처음 듣던 할라 인증, 튜브, ISO 인증 많은 인증들이 있는데요. 그중에서 사람들이 많이 알고 있는 제가 인증 하나는 바로 세계적으로 가장 신뢰받는 검사 기관 중에 하나인 바로 킬리니스트입니다. 전 제품이 큐리니스트에 인증되어 있는 안전된 제품이죠. 그래서 이것은 스테로이드가 미함유되어 있고 호르몬 전구체가 미함유되어 있고 합성제가 미함유되었다는 뜻입니다. 어떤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근육 성장, 체력 증가, 그리고 다이어트에 빠른 효과를 내기 위해서 스테로이드가 함유되어 있는 제품들이 꽤 많습니다. 근데 그것은 호르몬 불균형이나 간 손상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또 호르몬 전구체는 체내에서 특정 호르몬을 변환시킬 수 있는 물질인데 우리가 보통 암 수술하고 나서 가장 걱정되는 부분이 바로 이것이죠.
유방암 같은 경우에는 호르몬의 의존성이 굉장히 강한 암이기 때문에 에스트로겐을 많이 식품을 제한하기도 하는데요. 피엠 같은 경우에는 호르몬 전구체가 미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윤석화 님 다 아시죠? 그런 환자분들도 많이 섭취하는 제품입니다. 또 한 가지는 독일의 모든 제품은 독일에서 생산하고 독일 GMP 지침에 따라 의약품 수준으로 원료 선정, 그리고 생산 과정, 포장, 유통까지 모든 단계에서 품질 검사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유명한 연예인들, 유명한 운동선수들, 그리고 환자들도 또 이렇게 많은 유명 연예인들까지 드시고 계시는 제품입니다. 피엠이 이렇게 간에 부담이 안 되는 이유는요. 바로 이유는 뭐냐면 비타민이 지용성과 수용성 비타민이 있습니다. 근데 이 지용성 비타민 A, D, E, K는 지방의 용해가 돼야 이렇게 흡수가 되는데 이 과정에서는 담즙이 필요해요. 그러면 이 담즙은 간이 담당을 하는 거죠. 근데 이 비타민은, 그래서 비타민은 간이 정상적으로 기능을 해야만 흡수가 잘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 피엠만의 이 기술력이, 피엠에 특화된 하나의 그 최고의 기술은 이 마이크로솔브 기술인데, 이 기술은 지용성 비타민을 물에 용해되는 특성을 가짐으로써 간의 부담을 최소화시켜주는 거예요. 이외에 여러 기술로 흡수율을 올려놨기 때문에 간에 축적되지 않고 빠르게 사용함으로써 영양소를 균일하게 분포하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GMO, 유전자 변형 성분을 포함하지 않고 합성 첨가물이 없기 때문에 간에서 해독해야 할 불필요한 화학 성분이 없어 간의 부담이 줄어드는 것입니다. 저는 그래서 이러한 이유로 저는 간편하고 맛도 좋은 피엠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이 7대 영양소, 제가 얘기했던 그 7대 영양소를 아침, 점심, 저녁이면 충분히 섭취할 수 있기 때문에 또 가성비가 굉장히 훌륭하다라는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흡수율이요. 이거는 엑스레이에서 아직 흡수가 되지 않은 알약들의 사진인데요. 병원에 근무하면서 사실 저는 이런 거는 많이 보기도 했습니다. 또 누워있는 환자들을 보면서 기저귀에 이제 그대로 나온 알약들을 보면서 아, 흡수가 잘 되지 않구나라는 것을 많이 볼 수 있었고요. 근데 피엠은요, 저는 피엠의 차별성은요, 바로 흡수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떤 걸 선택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피엠을 선택을 했습니다. 이렇게 3종이면 우리가 살아갈 때 필수 영양소를 다 섭취할 수 있는데 이 3종은요, 아침에 하루 영양과 에너지를 채워주는 파워칵테일, 점심에 피로를 깨워주고 집중력을 올려주는 액티바이즈, 그리고 저녁에 몸을 회복시키고 숙면을 도와주는 리스토레이트로 저는 하루를 채워갑니다.
자, 이 파워 칵테일이요. 파워 칵테일에 들어있는 야채 과일이에요. 우리가 혈관과 혈액에 도움이 되는 음식들을 저는 많이 검색을 해봤었어요. 건강관리에 굉장히 중요시했기 때문에. 근데 그 대부분의 야채 과일들이 파워 칵테일에 들어가 있는 거 혹시 아셨나요? 네, 이렇게 매일 우리는 이 많은 야채 과일들을 섭취하고 있습니다. 자, 안에 있는 필수 성분들을 보면요. 활성산소를 줄이는, 그리고 활성산소를 줄이고 노화 방지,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되는 항산화 비타민과 에너지를 내는 비타민 B군, 그리고 유산균과 유산균 먹인 식이섬유가 함께 들어있기 때문에 우리가 아, 이거 먹으니까 화장실을 잘 가! 이런 거를 넘어서서 장의 환경을 개선시킬 수 있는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자, 그러면 장이 건강해야 영양이 흡수가 잘 되기 때문에 몸 전체의 건강이 좋아지는 건데요. 자, 장은 면역세포가 70%가 존재하고 장은 소화기관 이상의 역할을 합니다. 신경계, 내분비계, 면역계 연결이 되기 때문에 장이 좋아지면 정신건강이 좋아지게 되는데 이렇게 많은 것들이 좋아지게 돼요. 장이 좋아지면 이렇게 많이 좋아진답니다. 그 이유는요. 몇 가지만 짚고 넘어가면은 장이 개선이 되면요. 장 환경이 개선되면 유익균은 부티레이트라는 항염 물질을 만들어냅니다. 이것은 장벽을 튼튼하게 하고 염증 물질을 혈액으로 퍼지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우리 행복 호르몬, 네, 세로토닌이 90%가 장에서 생성이 됩니다. 장내 미생물은 이렇게 뇌에 영향을 주는 물질을 조절하기도 해요. 그래서 우울함이나 기분이 또 회복되는 데도 굉장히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에스트로겐이나 같은 호르몬도 장내 미생물에 의해서 대사되고 배출됩니다. 장의 역할을 제대로 못하면 호르몬 불균형이 생겨서 생리통, 그리고 생리불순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장의 면역 기능이 무너지면 자가면역 질환이나 갑상선 질환도 악화될 수 있기 때문에 장의 건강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또 그거 아셨나요? 장내 미생물은 혈당 조절, 체지방 분해, 인슐린 감수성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장이 건강해야 살이 빠진다. 네, 다이어트가 된다. 대사 회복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장은 진짜 중요한 역할들을 많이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파워칵테일의 바로 체크 포인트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자, 두 번째는 리스토레이트예요. 리스토레이트는 우리 하루를 열심히 살아온 우리 몸에 회복을 주는, 네, 밤의 선물이죠. 자, 우리 몸에 4%밖에 차지하지 않는데 이것이 부족하면요. 900가지의 질병이 오게 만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뼈 미네랄이 부족했을 때 이런 증상들이 올 수 있고요. 자, 여기서 보면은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 D가 함께 있어서 이렇게 흡수율을 더 올려놨습니다. 이 미네랄의 역할은 숙면과 뼈 건강, 그리고 손톱, 발톱, 모발을 탄탄하게 주는 역할을 하기도 하고요. 철분은 혈액을 생성하는 데 필수 요소입니다. 여기 안에 들어있는 크롬과 아연은요, 포도당이 세포 내로 이동하면서 인슐린 대사와 분비를 촉진시키기 때문에 당뇨 환자에게는 필수 영양소이기도 합니다. 자, 세 번째 바로 액티바이저입니다. 저는 항상 늘 가방에 들고 다니면서 수시로 먹고 있는 제품이기도 한데요. 점심 때 지친 몸을 깨워주고 집중력을 강화시켜주는데 굉장히 좋죠. 비타민 B군은요, 음식을 먹었을 때 이것을 에너지로 바꾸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한 가지가 아니라 이렇게 8가지가 같이 있을 때 더 시너지를 내게 됐습니다. 자, 우리 액티바이즈가 사람들은 보통 혈관 주스다 이렇게 얘기도 많이 합니다. 그 이유는요. 바로 액티바이저 B군의 나이아신과 비타민 C는 모세혈관의 탄력성을 유지하고 도움이 되고요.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관의 흐름을 원활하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혈관 내벽의 손상을 방지하는 역할도 비타민 B군의 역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혈관 주스라고도 하고요. 나이가 들면 이렇게 혈관이 막히죠. 그렇기 때문에 혈관 관리에 도움되는 것이 또 비타민 B군, 또 액티바이저 역할입니다. 자, 액티바이저의 체크 포인트고요. 자, 마지막 3종을 했고요. 자, 이번에 나오는 출시되고 되는 바로 두 가지 제품이 있죠. 저도 너무너무 기대되는 제품인데요. 자, 간과 신장에 도움이 되는 디드링크 드셔보셨나요? 저도 이거 엄청 어렵게 구해서 저도 저희 가족이 다 함께 먹었습니다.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주변 사람들을 보면 밀크시슬을 매일매일 먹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죠. 자, 그러거는 밀크시슬을 매일 먹는 분들은 매일매일 지속적인 해독보다는 장기적인 간 보호 역할이라면 디드링크 같은 경우에는 밀크시슬, 아티초크, 커큐민, 그리고 브로콜린, 콜린 여러 가지가 복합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단순히 간 보호에 넘어서서 해독과 대사 과정에 바로 지원을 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1년에 2번 강력한 회복과 해독을 유도하면서 간을 쉬게 만들면서 노폐물을 배출시키는 바로 집중 프로그램입니다. 네, 그래서 너무 좋고요. 저도 이거 먹었을 때 굉장히 몸이 가볍고 피부톤이 좀 밝아졌다라는 얘기를 많이 듣고요. 저희 남편 같은 경우에는 눈이 좀 맑아졌어 라는 얘기를 많이 저는 들었습니다.
저는 최고의 제품이죠. 저한테는 꼭 필요한 제품인데요. 바로 탑쉐이프입니다. 저도 예전에 이렇게 살 뺀다고 많은 식욕 억제제를 많이 먹어보기도 했습니다. 그러면 그 식욕 억제제는 그런 많은 부작용들을 유발할 수 있는데 그 부작용에서 벗어나 안전하게 식욕을 잡을 수 있고 포만감을 유지할 수 있는 아주 기대되는 제품입니다. 비만이 이제는 미용을 떠나서 사회적인 문제로 되기 때문에 아주 더 큰 시장이라고 볼 수 있겠죠. 저도 6월에 나오는 탑 쉐이프를 만나기 전에 저의 장 환경과 몸에 회복을 시킨 후에 탑 쉐이프로 좀 더 큰 효과를 보려고 지금 열심히 준비 중에 있고요. 또 사업으로도 한 번 더 성장을 기대하면서 더 열심히 비즈니스를 하고 있습니다. PM은요, 약이 아닙니다. 나의 소중한 가족들이 마음 놓고 먹을 수 있는 건강한 영양소이고요. 밥상입니다. PM을 통해서 건강한 삶과 행복한 일상이 펼쳐지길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